저는 처음에 이스라엘에 대해 관심이 없는 정도를 넘어서 이스라엘 자체에 대해 아는 것이 거의 없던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정도였냐면 이스라엘은 이미 이천 년 전에 이제 없어진 나라로만 생각을 했고 그 땅이 실제적으로 존재한다는 상상조차 해보질 않았었던 데다가 한국에서 잠깐 대학생활 때 도서관을 돌아다니던 중에 비블리카 헤브라이카 슈투트가르텐시아라는 책을 우연히 발견하고 이상한 글자들이 있어서 도서관 담당에게 물어보니까 성경이라고 말해줘서 신기하긴 했었지만 그 글자를 아랍어로 생각할 정도로 정말 이스라엘에 대한 상식에 형편이 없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언젠가 한번 신문에서 이스라엘 여행 광고를 본 적이 있었는데 어, 이스라엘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했던 저는 그게 너무 이상하고 신기해서 영어도 못하는데 덜컥 표를 사버렸습니다. 뭐 이 부분은 제가 유대교 TV 큐 앤 에이 영상에서 일부 다루기도 한 내용이라 여기서는 넘어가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이스라엘을 처음엔 한국에서 오는 분들이 뭐 다 그렇듯 기독교적인 성지순례 개념으로 방문을 했었습니다. 혼자 방문을 했었는데 언어도 안 되고 뭐 아무 이야기도 모르던 상태에서 정말 그냥 무작정 여행을 했었고, 이게 지금 생각해보면 모든 게 다 하셈의 보호하심이었지만 전 여행하다 실종돼도 이상하지 않을 뭐 그런 처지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세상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제가 태어나서 처음 만난 유대인은 예멘계 종교 유대인이었습니다. 그 당시 말도 안 되는 영어 실력으로 겨우 알아들었던 부분으로는 그분이 이제 트일림 전편을 외우고 노래하는 가수라고 소개하면서 저한테 씨디를 줬었던 탓에 참 특이하다 생각하면서도 그냥 어디선가 막연히 들었던 것처럼 유대인들은 정말 성경을 다 외우는가 보다 하고 무척 놀랐던 기억이 납니다. 공항에서 난생 처음 입국 심사가 너무 힘들었었기 때문에 저는 다시 이제 누군가 외국인을 만나 얘기를 나눈다는 것도 너무 두려워했었는데 그분은 이상하게도 저를 너무나 좋아해주고 제가 성경에 관심이 많은 것 같아 보인다고 축복까지 해주었었던 탓에 지금까지도 굉장히 따뜻한 기억으로 남아있는 유대인의 첫 인상이 되어주었습니다. 유대인들의 생활을 제대로 보기 시작한 건 두 번째 여행 이후였습니다. 뭐 알고 찾은 건 아니었지만 정통파 종교인 집안들에서 몇 번 머물게 되면서 그들의 삶을 가까이서 볼 기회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여전히 뭐 언어가 안 되던 탓에 사실 모든 게 궁금했었는데도 어떻게 물어봐야 할지 몰라서 단 하나도 질문을 못했었습니다. 그런데도 이제 그들의 가정생활은 그냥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제게 충격적인 인상들을 줬었는데 그 당시 기독교인이었던 제 눈으로 봐도 뭐 저런 것까지 해야 하지 싶었던 것들에 대해서 신께서 명령하신 것이기 때문이다 라는 말을 뭐 입에 달다시피 하면서 하는 얘기를 참 많이 들었었는데 그냥 말뿐으로만이 아니고 행동이나 차림새들도 제 눈엔 마치 조선시대 선비같이 정갈함 그 자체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게 충격이었다는 이유는 한국에서 자라면서 흔히 서양권이라고 하는 얼굴과 스타일의 사람들에 대해선 뭐 저는 아는 게 이제 미국 영화나 드라마 등을 통해 느끼던 게 전부이던 제게 종교 유대인들은 완전히 다른 인상을 이제 주었던 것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부모님의 좋은 면을 보고 자라왔던 제 입장에서 저는 스무 살 시절에 제 뜻도 그리고 부모님 뜻도 어떤 것에도 저는 맞게 살지 않았었는데, 그러면서도 이제 미래에는 올바른 가정을 간절히 이루고 싶던 제 입장에서 유대인 종교인들 집에서 머물러 보며 지켜보았던 며칠간은 이 가족이란 구상이 궁극적으로 어떠한 방향으로 가야 하는가에 대해 대단한 충격을 주었던 게 사실입니다. 뭐 구체적인 예를 몇 개 들자면 이제 유대인들은 이 소위 실없는 행동이나 말을 잘 하지 않고 가족이 무언가를 함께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 부모나 아이들 할 거 없이 모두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한데 뭉쳐서 움직이던 모습들을 예외 없이 보여주었다는 것입니다. 각자의 포지션에서 이 할 것 그리고 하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한 어떤 분명한 선이 있는 교육이 잘 되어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들을 보면서 이제 깨달은 것 중 하나는 어, 그들의 이제 행동 배경에 대해서 제가 평소에 궁금해하던 성경 구절의 의미가 비로소 연결이 된 것이 있었는데, 미슐레이 구 장 십 절에 있는 이 하심을 두려워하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제가 한글 성경을 보던 당시 기준으로 이제 두려워한다라는 말이 경외하는으로 번역이 되어 있는데, 그게 지혜와 무슨 상관일까에 대해 실제적인 모습을 저는 그때서야 봤다고 느꼈습니다. 한국에서 율법이라고 하는 것이 사람을 얽매기 위해 제정되었다고만 알고 있던 제 기준에서 그들이 하는 행동과 말 하나하나가 신이 명령하셨기 때문에라고 설명하는 모습들이 마치 정말 하심을 두려워하듯 하나하나 신중한 태도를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서 제가 일상에서 아무 생각 없이 이제 당연한 것이나 그리고 자연스러운 것으로만 인지하던 이 말 하나하나에 예의와 조심성을 늘 싣는 그들이 얼마나 지혜로운 자들인지를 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현실은 어, 그러한 초반 과정에서의 충격과 달리 안타깝게도 제 자신은 사실 처음부터 바로 유대교인이 되어야겠다 같은 마음과는 연결되지 못했었습니다. 제 스스로 하셈 앞에 더 나은 사람으로 뭐 살고는 싶었으나 아무도 유대교에 대해 구체적인 길을 알려주지도 그리고 딱히 유대교를 추천하지도 않았고, 저는 그 당시에 이제 한국에서도 막 알려지기 시작한 메시아닉 운동에도 참여해보면서 그나마 가장 이스라엘스러운 길이다라고 스스로에게 위로를 했었습니다. 어, 유대교적인 방향으로 공부를 안 찾아본 건 아닌데 되는 대로 혼자 공부를 해보자니 이제 한국에선 그 당시에 정보가 전혀 없어서 공부에 대해서도 그렇게 혼란스러운 잡지식만 쌓아가면서 몇 년을 헷갈리게 보냈었습니다.
음, 그러다가 가장 결정적인 계기는 지금까지도 연락을 하며 지내는 가족이 있는데, 재밌는 건 이 가족은 이제 비종교인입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의 유대교의 모습을 보여주진 않았지만 그럼에도 뭐 너무나 흥미로웠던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교적인 요소를 집안에서 문화적으로 지키는 모습들 때문에 제가 이스라엘 생활 중 가장 재밌는 추억을 많이 만들었던 이 가족에겐 궁금한 것을 여과 없이 모두 물어볼 수 있었고, 복잡하기 그지없던 유대교와 유대인들의 갈라진 상황에 대한 좀 더 생생한 이해가 가능해진 시점이 되어주었습니다. 근데 이제 한 가지 문제는 어, 누군가 어떤 것을 새로 접할 때 그것의 새로움에 대해서 이제 바로 받아들이거나 이해하는 경우는 많이 없고, 만약 그렇게 한다면 이제 많은 이들이 그 사람을 용기 있다라는 말로 얘기를 해주는 경우를 볼 수 있는데, 제 경우는 이제 전혀 그렇지 않았었다는 겁니다. 유대교가 얘기하는 믿음, 적용, 실천 그 모든 것에 대해서 제가 믿어왔던 기독교의 너무나도 확고한 교리들 때문에 어, 여전히 오랜 시간을 가슴 한켠에 이 믿음을 바꾸는 상황에 대해서 두려움으로 남겨두면서 마치 위급한 상황에 대해 보험을 두듯 정신적인 줄타기를 해왔습니다. 결국 고민 끝에 그 가족과 이제 첫 개종 등록 확인 및 라브의 인터뷰 등 절차를 시작해봤었는데, 그러한 제 머릿속을 마치 보기라도 했는지 당연히 너는 그냥 기독교인이 이스라엘에 살고 싶어서 그래 보인다라는 이유로 매몰차게 거절당했습니다. 해서 그 시기쯤 제가 변한 태도가 있는데, 물론 아무도 제게 그것이 문제 있다라거나 안 된다라고 얘기해주는 이들이 없어서 그랬기도 했지만, 뭐 이렇게 키파나 츠치트 등 지극히 유대교적인 요소들을 몸에 지니기 시작하면서 당위성을 찾아나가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이나 이스라엘 어디에 있든 상관없이 가리지 않고 착용했고, 저한테 그걸 왜 하느냐고 묻는 이들에겐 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믿고 이러한 것들은 성경에서 명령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이라면서 이제 스스로를 변호했었습니다. 나중에 유대교를 본격적으로 공부할 때 그러한 행동들이 원래 그 당시엔 안 되는 행동과 입장이었던 걸 알게 됐었지만, 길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도움을 주는 이가 전혀 없어서 혼자 모든 정보와 그리고 그것을 잘못 공부했을 때 수치를 모두 혼자 감당했었습니다. 음, 결론적인 이야기지만 저는 여전히 많은 분들이 이제 왜 유대교로 갔냐라는 물음에 정확한 답이라고 제시할 만한 것이 없습니다. 이건 뭐 단순히 이제 제 성격 자체가 그게 진리니까요 같은 형식적인 대답을 하기에 뭔가 낯간지러워서 그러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명료한 답으로 내가 이러이러해서 개종을 했다라고 정리한 말은 여전히 없습니다. 아마 해외에서 유대교로 이미 개종을 하신 한국분들이나 어디에서든 개종 과정에 들어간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보실 때 제 말이 무슨 의미인지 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 영상은 누군가를 설득시켜서 유대교로 개종시키고자 하는 의미가 전혀 아닙니다. 다만 그러한 부분에 대해 분명하게 관심을 두시는 분들이 있다는 걸 알고 있고, 그러한 길에 대해 저와 같은 착오가 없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다소 좀 두서없이 내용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유대교를 공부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토라를 공부하고 이제 행하는 데에는 분명한 선과 기준이 있고 그 기준이 이제 사람이 정한 것이 아닌 하셈으로부터 온 것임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확한 공부가 필요한 곳에 정확한 적용이 가능하다는 그 기본적인 진리를 명심해 준다면 흠없는 올바른 열매가 이 본인의 공부를 통해 맺어질 것입니다. 어떤 공부할 만한 내용이 아님에도 뭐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고 이 말까지 듣고 계시다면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람의 생각까지 들여다보시는 하심께서 진리를 찾아가는 여러분들의 길에 도우심을 주시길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제 개종 동기에 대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להתראות.